아, 진짜 네, 이런 집중력으로 공부했으면은 정말 최소한으로도, 최소한으로도 오클라호마 대학을 갔겠다. 하, 진짜. 벌써 세 시간 동안 지금 편집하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편집이라기보다는 데이터 정리하고 있습니다. 친구들하고 만났던 거 데이터 정리 안 해가지고 그거 정리하고 있고, 혼자 여행 다닌 거 정리하고 있고. 해야 할 일은 뒤로 미루면 안 돼요. 해야 할 일은 뒤로 미루면은 후, 벌써 스디 네 개째야, 네 개째. 삼 테라야, 삼 테라. 삼 테라 정리하고 있어 지금. 친구들 거, 저번에 만난 거, 애들 밥 먹은 거, 놀러 간 거. 열차 시간까지 지금 네 시간 남았, 네 시간 반 남았거든요. 네 시간 반 동안 빡시게 해야 됩니다. 빡시게 진짜. 여러분, 자, 해야 할 일은 뒤로 미루지 마세요. 자, 저는 이제 슬슬 기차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 옛날 치앙마이에서 그거 진짜 맛있었거든요. 피시 볼에다가 그 피시 소스인가? 그거 엄청 때려 박았고 봉지에 때려 박았고서는 진짜 미친 듯이 달달한 fish ball, fish ball 닭강정을 만들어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도 아마 그런 거를 어디선가 팔지 않을까. 어,
โปรดทราบค่ะ ท่านผู้โดยสารที่มีความประสงค์ที่จะเดินทาง
아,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있다가 여섯 시간 동안 진짜, 아, 진짜 집중해갖고서는 편집하고 이것저것 다 하고, 아, 뿌듯합니다. 내가 요, 요 최근 들어갖고서는 이렇게 내가 집중한 적이 있었나? 아, 너무 뿌듯하네, 너무 뿌듯해. 아, 방콕? 방콕? 방콕, 방콕. 오케이, 아, 야, 야. Two, 아, two, 아, 야, thank you. 아, 예?
Car number car number twelve twelve อ่า seat seat number twenty five โอเค
Number twelve, 아, 야. 아, 에, depart time here, both. So, depart time here?
อ่า yes โอเค
아, 야, 오케이. 예, <laughs> 이거, 어, 이게 fish ball?
ไก่ chicken
이 fish ball, fish ball?
ฮะ อะไรอ่ะ
Fish ball? Here? Fish? Fish ball?
ยี่สิบบาท twenty บาท twenty
아, three, three. Twenty, one twenty.
one twenty บาท
아, one twenty, 오케이. Two, two, please, two, two.
นี่ two
And, 아, 이거, 이거?
one thirty บาท thirty
오케이, 오케이. thirty니까 두 개, 두 개. Two.
two เหรอ
아, 예, 예, 두 개, 두 개. 아,
แล้วก็อะไรนี่อีกสอง อ๋ออันนี้ two อันนี้ two
응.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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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와다라고. 아니, water라고 안 하고 와다라고 하니까 내가 알아들을 수가 있나? 내가 봐. 역시 열차 떠나기 딱 직전에 사 먹는 fish ball만큼 맛있는 게 없죠. 따끈따끈하게 데워가지고 열차 여행은 이 맛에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여기다 칠성사이다만 있으면 딱인데, 계란하고 칠성사이다는 원래 열차 여행의 국룰인데. <laughs> 아, 야, 잠깐만. Thank you. 감사합니다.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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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그 뭐지, 강아지 그거 뭐야, 배트맨 강아지. 아, 조커 강아지인가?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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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이 치킨 양념장 왕창 뿌린 소스. 아, 이거에다 fish ball에다가 이 닭봉 먹으면, 닭봉, 닭다리봉 먹으면은 오늘 밤은 끝난 겁니다. 끝난 거. 우리 기차 여행이 뭔지 아네. 다들 도시락 하나씩 싸오고 바깥에서 뭐 하나씩 사와가지고서는 이제 나눠 먹고 있어. 그치, 원래 철도를 탔으면은 기차를 탔잖아요. 기차를 탔는데 아무것도 안 먹어? 그럼 범죄지, 범죄. 불법이야 그거는. 아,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오고 에어컨 차 타니까 너무 좋다 진짜. 저는 전 세계적으로 꼭 가보고 싶은 세 곳이 루브르 두바이 박물관, 그 다음에 뉴욕의 구겐하임 박물관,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애플 본사거든요. 애플 본사에 있는 애플 스토어. 그리고 정말 꼭 타보고 싶은 열차가 있어요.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대륙횡단 열차. 뭐 미국이건 상관없어요. 미국이건 호주건 다 상관없어요. 아, 호주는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한번 좀 가보고 싶어요. 세로로 한번 대륙횡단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 그 남아공에서 출발하는 클래식 기차 있잖아요. 클래식 기차. 클래식 기차 한번 타보고 싶어요. 저 정말 그거 타보고 싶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타보고 싶은 기차 코스가 프랑스의 그 몽쉘 성당 그 위쪽으로 이렇게 해갖고선 약간 그 뭐랄까 약간 그 순례자의 길하고 비슷하게 가는 그 기, 이제 기차 코스 있잖아요. 저 그, 그거 타보고 싶어요. 요 세 개는 꼭 한번 타보고 싶을 정도로 어, 기차 여행을 굉장히 약간 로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번에도 치앙마이에서 이제 방콕 올 때는 근데 솔직히 그때는 조금 로망이 좀 많이 죽었어. 그때 솔직히 많이 죽었어. 왜냐면은 원래 같이 오기로 했던 친구도 같이 안 왔지, 계획 다 엉클어졌지. 원래 그렇게 올 계획이 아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내가 생각한 대로가 뭔가 흐르지 않으니까 조금 뭔가 미묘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번에는 그때는 이제 제 친구가 이제 그 티켓 예매하는 걸 도와줬거든요. 인터넷 티켓 예매하는 거. 어, 지금 인터넷 티켓 예매하는 사이트 그거 완전 구식돼 갖고서는 안 들어가지는 거 아시죠? 그 사이트 눌러서 들어가면은 그 옛날 막 엑스피 때 쓰던 막 그런 그 인증 요구해가지고 지금 안 들어가지더라고. 예, 내가 노, 저, 노, 맥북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laughs> 아까 와가지고 얼마나 기쁜지 아십니까? 에어컨, 에어컨 하니까는 어, 에이씨, 에이씨 에어컨 하고 알아들으니까 얼마나 기분 좋은지 알아요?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진짜 아, 뭔가 뿌듯해, 뿌듯해. 이 영어 한자 제대로 못하는 제가 이제 가갖고서는 저 혼자만의 힘으로, 어, 혼자만의 힘으로 예매, 예매가 아니라 이제 티켓팅에 성공했다는 그 자체가 너무 뿌듯해. 어, 오늘도 저의 영어 실력이 또 한층 또 성숙해졌다라는 그런 착각을 하면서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착각과 망상이라는 과거의 나를 잊고 현재의 나를 받아들이면서 이 뿌듯한 마음으로 저도 주변 사람들처럼 이제 준비해온 도시락을 한번. 저분 닭봉 보이십니까? 닭봉? 와, 냄새가 그 우리나라 그 물치킨 있잖아요. 물치킨. 아유 씨, 잠깐만, 잠깐만. 제가 우리나라 물치킨 있죠. 물치킨 그 맛이야. 백 퍼센트 동일한 냄새예요. 치킨은 치킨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튀기고 뭐 기름에 어떻게 해서 했는데 그게 맛이 없으면 그건 불법이지. 아무리 맛없는 피시 볼도 바로 전자레인지에서 먹으면 무조건 맛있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맛있다. 더구나 튀겼는데, 겉에 살짝 튀겼는데 이게 안, 이게 안 맛있으면은 불법이야, 불법. 응? 보이십니까? 야, 이, 이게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 옛날 물반죽, 물반죽으로 만든 치킨 맛이야. 걷다가 소스 올린 거. 좀 아쉬운 건 이러고 환타, 칠성 사이다, 마운틴듀 이 셋 중 하나가 지금 여기 있었으면은 아, 오늘은 그냥 어 이거 피시 볼 먹다 보니까는 이거 닭이랑 닭봉이랑 피시 볼 먹다 보니까는 요거 요거 내 동생 침대에 가니까 이거 있더라고. 그래서 집에서 하나 먹어봤는데 베리, 베리 맛? 체리베, 체리베리? 어쨌건 이거 맛있어.
ก็รถขั้นกว่า
แต่ว่าถ้าไปก็เป็นนะครับ
ใช่ครับใช่ครับ
시작하고 한 시간도 안 돼갖고서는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바로 다음날 도착하니까는 사람들 태우고 이제 위아래 짐칸 변신, 아, 짐칸이란다. <laughs> 침대칸 변신하고 하니까 사람들 북적북적이네요 그냥. 와, 아까까지만 해도 좀 여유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아주 사람이 북적북적입니다. 저도 이제 사람 북적북적이기 전에 이제 좀 마지막으로 양치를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물로 양치했다가 어? Drinking, no drinking, water 아닙니다. 제 친구가 이걸로 양치해서 아마 배탈이 한번 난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 항상 이렇게 물을 나눠주거든요. 저는 이건 그냥 양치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 친구가 옛날에 여기서 이물로 막 이빨하고 막 하고 하다가 얘가 맛이 가가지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그 정수용 그 요만한 거 갖고 다니거든요. 정수용으로. 근데 지금은 지금 물 줬으니까는 이걸로 이제 양치하고 이제 오늘 하루를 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치를 합시다. 양치를. 사람 바글바글한 거 봐. 이게 역 하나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원래 집에서 이렇게 깨끗이 열심히 안 씻는데 별로 이렇게 열심히 씻는 거 좋아하진 않는데 어, 이상하게 어, 으짜, 이상하게 여행할 때만큼은 씻어야 돼요. 왜냐면은 여행할 때 안 씻으면은 병나 병. 일단 여행할 때 이를 안 닦으면은 병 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딴 건 몰라도 이 닦는 거는 열심히 합니다. 사실 딴 것도 열심히 해야 되긴 하는데, 근데 저물로 세수하면은 아, 지금 저거 뭐지? 마사지팩 할까 지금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아니 뭐 마사지팩도 하냐라고 하겠지만은 오히려 저 같은 놈들이 마사지팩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관리가 안 하면은 아주 그냥 같은 애 여기서 더 하다고 생각해봐요. 어우, 끔찍해 끔찍해. 자, 이제 대충 이렇게 저만의 이제 성이 완성됐습니다. 크, 에이씨, 뭐. 이제, 이제 뭘 해야 되냐. 이제 당연히 항상 하던, 아, 데이터를 일단은 생각해봤는데 편집은 편집도 편집인데 이 데이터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데이터 관리를 미리 좀 해놓고 데이터를 좀 잘 분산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편집도 하고 그 다음에 일정도 좀 관리하고, 그리고 여러분 들리세요?
아, 들려 들려 들려. 제 유튜브 영어 선생님들이야 저보고 빨리 공부하래요. <laughs> 네가 지금 어 화장실 어딨냐 물어보고, 어 티켓 어, 어딨냐 물어보고, 어 티켓 오피스 어딨냐 물어보고 겨우 그거에 만족할 때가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공부하라고 지금. 아, 아 알았어 알았어. 공부할게 공부할게요. 저를 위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니입니다. 현재 시각이 대충 새벽 다섯 시쯤 됐는데 여기서 벌써 삼십 분째, 삼십 분? 아, 삼십 분 넘은 것 같은데 열차가 멈췄어요. 뭐 태국 열차야 뭐 멈추고 가고 멈추고 가고 반복하니까는 기왕 이렇게 멈출 거면은 한 세 시간 정도만 좀 연착됐으면 좋겠네요. 아, 어쨌건 침대에 누워 있으니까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연착이 좀 더 됐으면 좋겠어. 아, 그러면은 한 두세 시간만 더 있으면은 이제 계획대로 이제, 아, 원래는 이제 <clears throat> 원래는 아우, 그냥, 그냥 새, 이제 새벽 네 시쯤부터 이제 내리시는 분들이 계신 건지 엄청 부산하더라고. 저도 이제 대충 이제 얼굴 좀 씻고 그 다음에 이제 치카치카도 좀 해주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새로운 아침을 맞이했는데, 아, 요대로 그냥 만약에 연착이 너무 심해진다면은 보통 지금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대충 삼십 분 지났는데 이거 한 시간은 지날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동남아 열차들이 좀 원래 우리나라가 원체 좋잖아요, 서비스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동남아에서 그거를 바랄 수는 없으니까는 이러면은 오늘의 계획, 오늘의 계획은, 원래 계획은 좀 일찍 도착했으면은 방콕의 무박여행을 또 하기 위해서 음, 그 올드타운 있잖아요. 올드타운. 올드타운 쪽에 그 팁사마이신이 아니라 거기도 뭐 맛은 있는데 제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여러분 팁사마이신 바로 옆에 보면은 거기에 이제 음식들이 이제 식당들이 있는데, 여러분 팁사마이신 같이 유명한 곳 그 옆에서 식당을 한다는 것은 거기는 맛집이라는 얘기거든요. 특히 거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메뉴가 있는데, 아니 생각해보면 그건 너무 많아가지고 혼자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제가 요즘 좀 입이 짧아져가지고 그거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뭐 그거는 넘겨놓고, 그 팁사마이신 근처 올드타운에 가면은 이 동남아가 또 케이크 또 싸고 케이크 또 맛있지 않습니까? 또 원체 우리나라 저도 케이크 너무 좋아하는데 아 너무 비싸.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 근처에 있는 카페 있지 않습니까? 카페, 그 분위기 좋은 카페 들어가가지고서는 아, 케이크를 먹으면서 음료수를 마시면서, 그리고 마무리는 강가 리버사이드를 넘어가지고 왕궁 반대편에서 왕궁을 바라보면서 아, 케이크를 먹으면서 아, 또 음료수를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다가 무박으로 마무리 짓고 다음 여행으로 이제 넘어가는, 제 친구들을 따라잡기 위해 또 빡시게 이동을 시작하는 아, 그런 루트를 좀 잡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들어가서 다시 좀 자야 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아직도 한참 멀었네. 갈 생각을 안 하네, 기차가. 아, 일단 한숨 자고 다시 한번 또 일어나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미나 완전 부족해가지고 더 자야 돼. 아우, 피곤해. 자야지. 오케이. 오늘 써먹을 영어는 어, do you have? Do you have? 그러니까는 뭐뭐 있습니까? 뭐뭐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 do you have a bus ticket? 아, 아니면 뭐 do you have going to 아, 루앙프라방 bus ticket? 이러면은 어, 루앙프라방으로 가는 버스 티켓이 있냐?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아, 맞겠지? <laughs> 하루하루 발전하는 모습. 이거 한, 한, 한 달만 지나봐. 영어가 그냥 막 터져 나오는 거야, 지금.
아, 야, 옛날에 우리 김포에 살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여기는 장난 아닙니다 진짜. 매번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아, 역시 난 도시 체질이 아닌가 봐. 기차 갈 생각을 안 해. 아, 원래 아까 방수와르? 방수와르 역에서 그냥 중간에 내려가지고서는 기차역 한번, 아, 기차역이다. 버스터미널 가서 티켓 있나 한번 확인 좀 하고 그러고 움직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 평소처럼 그냥 멍 때리고 앉아있다가 결국 중간에 내렸어야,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뭐 여기서부터 상관없긴 한데, 아, 방수와르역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어쨌건 이십이 시간 후에 이십이 시간 기차여행 끝에 방콕 도착했습니다. 아, 내립시다. 어, 진이 다 빠진다. 진이 다 빠져. 와, 그나마 이 가방 이것도 무게는 그저, 그저 그런 안에 공기가 들어있으니까 다행이지. 이거 와, 이거 내가 평소처럼 풀로 채워 다녔으면 죽었을 뻔했네 진짜. 어우. 예, 또 방콕 here. 아, 방콕. 아.
Thank you.
Thank you. 사과카.